자, 이 부 십삼 번부터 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문제를 잘 읽어야 돼, 얘들아. 에이비랑 색깔 마음에 안 들어. 자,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자, 그리고 점 O는 외심, 점 I는 내심일 때 X의 크기를 구하라. 자, 이렇게 확대를 시켜서 보자. 우선 전체 삼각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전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고 꼭지각이 사십 도니까 두 무엇의 크기가 같아야 돼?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각 B랑 각 C가 같아야 돼. 자, 그럼 제일 먼저 우리가 뭘 구할 수 있냐면, 자, 이 그림을 생각을 해봐. 지금 색칠한 부분에 X를 구하려면 뭐에서 뭐 빼면 돼? 바로 자, 오비씨에서 아이비씨를 빼면 되겠죠. 그러려면 우리는 뭘 구해야 돼? 오비씨를 구해야 되고 아이비씨를 구해야겠지. 그지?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가 외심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뭐부터 구하느냐면, 자, 어, 외심에서 비오씨는 각 A의 몇 배? 두 배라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사십 곱하기 이니까 몇 도? 팔십 도가 됐어. 자, 그 다음에 외심은 성질이 뭐야? 꼭지, 이 외심에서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삼각형 오비씨가 뭐가 돼야 되지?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야 한다고. 자, 그러면 지금 오비씨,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부분의 각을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 말하자면 요렇게 되는 거지. 자, 얘가 O, 얘가 B, 얘가 C인데 O를 우리가 팔십 도라고 구했다고요. 그러면 요각과 요각이 같아야 되니까 얘는 백, 백팔십에서 팔십을 빼고 각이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나누기 뭐 해야 돼? 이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몇 도가 됐다는 거야? 오십 도가 된 거죠. 그래서 이 각은 몇 도? 오십 도가 됐어. 자, 그럼 우리 이제 뭐 구하면 되지? X, 이거, 요거, 여기. 요, 요거 X 구하면 되잖아. 자, 그런데 얘는 내심이니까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그럼 이제 뭘 구해야 될까? 바로 B를 구해야 되겠죠? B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꼭지각이 사십 도니까 백팔십 빼기 사십 나누기 이를 하면 얘가 백사십 나누기 이니까 얼마? 칠십 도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와서 각 B가 칠십 도인데, 자, 이 내심은 B를 이 등분해야 되니까 바로 이 X는 칠십 나누기 이, 그러니까 몇 도? 삼십오 도겠지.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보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각 X는 뭐라고요? 각 오비씨 빼기 각 아이비씨라고 했지. 자, 오비씨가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각 오십 도이고 아이비씨는 초록색 삼십오 도니까 계산하면 블라 블라가 되겠지. 자, 이거 계산해서 이것까지 한다. 자, 그 다음 십사 번 오른쪽 그림에서, 자, 이거 조금 전에 한 그림 요거랑 똑같아요. 이거랑 맞춰서 보셔야 돼요. 이거 이, 어, 어디 갔어? 삼 번. 이 번 그림. 이 번 그림하고 같은 그림이에요. 자, 그럼 다시 넘어가 볼까? 자, 얘도 봐. 또 똑같이 삼십육 도지. 이 그림은 얘가 무조건 삼십육 도밖에 안 되게 되어져 있어. 자, 앞에 거 기억 안 나면 다시 한번 보시고요. 얘랑 얘랑 같고, 그치? 자, 요거는 이등분이라고 했고, 얘는 외곽이니까 이엑스고 얘도 이엑스라고 했죠. 그래서 이 문제는 그 결과 얘랑 얘가 이등변이고 얘랑 얘도 이등변이다 라는 문제였어. 그러면 비씨가 팔이니까 비디도 팔이고 에이디도 얼마겠어? 팔이 되겠지. 그림 잘 외워두세요. 자, 십오 번. 자, 이 문제 중요해. 자, 문제 볼까? 자, 비디랑 디이랑 같고 디이랑 이에이랑 같고 이에이랑 에이씨랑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자, 요 색칠한 B, 얘를 X라고 두면 제일 처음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가 X겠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렇게 보면 요각은 얘의 외곽과 같으므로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은 거야. 그래서 얘가 뭐라고 했지? 이엑스. 그리고 또다시 얘가 이등변이죠. 그러면 얘도 얼마겠어? 이엑스. 자, 그 다음엔 이거 기억나죠? 이렇게 크게 보는 거야. 요건 색연필 한번 칠해줄게. 자, 이번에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큰 삼각형 에이비이를 기준으로 보면 얘는 얘의 외곽이므로 삼각형의 한 외곽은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은 거지. 그래서 얘는 삼 엑스에 해당이 돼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에이이랑 에이씨랑 같다 그랬잖아. 즉 얘가 이등변 삼각형인데 한 밑각이 육십이야. 그러면 자, 다른 쪽 밑각인 삼 엑스도 얼마? 육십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질문은 x를 물었잖아. 그치? x. 그럼 삼 엑스가 육십이니까 x는 얼마? 바로 육십 나누기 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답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자, 십육 번. 자, 이 그림은 또 뭐랑 같으냐? 아까 나왔죠? 요거. 어디 갔어? 이거. 이거를 오른쪽 왼쪽으로 뒤집어 버린 문제잖아. 그치? 자, 역시 무슨 문제냐? 이게 뭐? 합동인 삼각형이죠. 자, 이번에 뭐 구하라 했나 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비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디는 각 A의 이등분선이고 디이와 에이씨가 수직일 때 이씨를 구해라. 자, 여기서 각의 변의 길이 같은 거 다 표시해보자. 얘랑 얘는 합동이니까 같고요. 그쵸? 자, 그러면 자, 에이비가 칠이니까 얘도 얼마가 되는 거야? 칠이 되겠지. 그러면 이씨는, 이씨는 어떻게 돼? 십일 빼기 칠 하면 되는 거지. 자, 십칠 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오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다. 에이비가 십이고 문제 잘 읽어 제발 얘들아. 이거 틀리는 사람들 대부분 문제를 안 읽어. 오에이비의 둘레가 이십사래. 자, 오에이비, 오에이비 이거의 둘레가 이십사라고요. 자, 근데 우리 파트 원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외심은 외심에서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뭐하지? 같죠. 그럼 얘랑 얘랑 뭐다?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자, 근데 둘레가 이십사래. 그러면 자, 이십사에서 십을 빼고 나누기 이를 하면 얼마야? 십사 나누기 이는 칠이지. 누가? 바로 얘가 칠인 거야. 얘도 칠인 거죠. 자, 근데 이게 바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바로 뭐다? 에이오 그리고 비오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몇 센티미터야? 칠 센티미터인 거지. 자, 십팔 번. 다음 그림과 같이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C는 삼십 도이고 에이비는 오이고 점 오가 에이비씨의 중점일 때. 자, 이 단어 직각삼각형이고요. 자, 직각삼각형에서 점 오가 에이씨, 즉 빗변의 중점이다. 이건 무슨 뜻이라고? 바로 외심이라고요. 자, 외심의 첫 번째 성질이 뭐지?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무엇이 같다? 거리가 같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 생긴다 그랬지. 얘도 이등변, 얘도 이등변. 그래서 우선 어떤 상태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각의 크기를 표시해보면 얘가 삼십 도 되겠지? 요것도 자, 이렇게 했을 때 변의 길이 같으니까. 그러면 얘가 구십이고 얘가 삼십이니까 구십에서 삼십을 빼면 얘가 육십이다. 그쵸? 그런데 이등변이잖아. 그러면 얘도 몇 도인 거야? 육십 도인 거죠. 그치? 자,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자, 외, 아, 미안, 잠깐 다시. 육십 도인데 이게 이등변 삼각형인데 밑각이 육십, 육십이야. 그러면 나머지 한 각도 육십이 되겠죠. 즉 얘는 무슨 삼각형이 돼? 정삼각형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되는데 얘는 정삼각형이니까 얼마가 되겠다? 오 센티미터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십구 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에이비는 십사 센티미터, 비씨는 십오 센티미터, 씨에이는 십삼 센티미터일 때 아이디는 사 센티미터이다. 삼각형의 넓이는, 자, 이거 앞에서 공식 한번 나왔지. 자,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R 괄호 A 더하기 B 더하기 C. 자, 다 나왔잖아요. 자, 이분의 반지름이 얼마? 사. 그 다음에 얘가 세 변의 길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십사 더하기 십오 더하기 얼마? 십삼. 계산하면 된다고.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디이와 비씨가 평행일 때 에이비디의 둘레의 길이는, 얘도 공식처럼 외워야 되는데 한 번만 마지막으로 볼게요. 자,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그래서 자, 이 아이비는 자, 아이비는 각 B를 이등분하니까 요각과 요각이 같아야 돼. 자, 그런데 디이랑 비씨가 평행이라고 했어. 그럼 얘가 무슨 각? 엇각이어서 얘도 각의 크기가 같겠죠. 자, 그럼 그 결과 이 삼각형의 밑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얘는 뭐가 되느냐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자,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자. 얘도 마찬가지로 아이씨는 각 C의 반이니까 얘를 뭐 한다? 이등분 하겠죠. 같은 방법으로 얘랑 비씨랑 디이가 평행이므로 자, 이 각과 이 각의 크기는 엇각으로 같은 거죠. 그러면 이번에 똑같 같은 방법으로 이 삼각형이 이등변이니까 이번에는 어이쿠야, 아이이랑 어이쿠, 이 색깔이 아닌데 자, 아이이랑 이씨가 같은 거야. 자, 그럼 보자. 이 사각형 에이디이의 둘레는 에이디 더하기 디이 더하기 이에이인데 여기서 I를 기준으로 한번 잘라보면, 자, 볼게요. 자, 둘레는 에이디 더하기 디이 더하기 이에이지. 자, 그런데 여기서 에이디는 그대로 두고 디이를 디아이와 아이이로 한번 쪼개보자. 자, 그럼 여기서 이게 무슨 일이 생기냐면 봐봐. 아까 디아이랑 디비랑 같다 그랬지. 그럼 이 디아이를, 오이쿠. 자, 디아이를 뭘로 바꿔주느냐 하면 디아이를 디비로 바꿔주는 거야. 그 다음에 더하기 아이이랑 이씨랑 같다 그랬으니까 아이이를 이씨로 바꿔주는 거야. 얘는 그대로. 자, 그럼 요거 잘 봐. 자, 에이디 더하기 에이디 더하기 D, 에이디 더하기 디아이는 에이디 더하기 디비니까 결국 에이디 더하기 디비가 에이비가 돼버리는 거죠. 자, 형광펜으로 다시 한번 표시를 해주면, 자, 원래는 얘 더하기 얘인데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는 에이비와 같다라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자, 이씨 더하기 이에이 보자. 이씨, 자, 아이랑 이씨가 같으니까 이씨 더하기 에이이는 바로 뭐가 돼버려? 에이씨가 돼버리죠. 따라서 삼각형 에이디이의 둘레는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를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냥 공식처럼 외워두면 좋겠어요. 아, 힘들어. 자, 이십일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와 에이이는 평, 어, 같고, 같은 거 표시해볼까? 에이디랑 에이이가 같대. 그럼 얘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쵸? 그래서 자, 무슨 각과 무슨 각이 같아? 각 E. 그러니까 요만큼이죠. 그리고 각 D의 크기가 같겠지. 자, 근데 얘는 처음부터 정사각형이래. 그러면 자, 에이디랑 누구도 같아? 에이비도 같아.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기냐면, 자, 얘만 이등변이 아니라 얘도 이등변인 거죠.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자, 무슨 삼각형부터 갈까? 자, 요 삼각형부터 먼저 볼게요. 얘도 이등변이니까 얘가 삼십 도고 얘도 몇 도가 되는 거야? 삼십 도가 되는 거지. 삼십 도.
그치? 자, 그러면 이 각이 얼마가 되냐면 이거. 자, 이에이비가 몇 도가 되냐면, 자, 요렇게 화살표 백팔십에서 삼십하고 또 삼십을 빼면 얘가 몇 도? 백이십 도가 되겠지. 그런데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요 각이 몇 도? 구십 도란 말이야. 그러면 요 각도 몇 도가 되겠어? 또 삼십 도가 되지. 백이십 도에서 구십을 빼면 삼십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번에는 무슨 삼각형을 보느냐면, 자, 이렇게 보세요. 얘도 뭐야? 얘도 이등변이지. 근데 꼭지각이 삼십 도야. 자, 그러면 자, 바로 요 각은 몇 도가 돼야 돼? 백팔십에서 삼십을 빼고 이등변이니까 나누기 이를 하면 되겠지. 자, 이제 두 문제 남았다. 자, 이십이 번. 점 I는 삼, 각 A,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디이에프는 접점이다. 디이에프는 접점이다. 에이비는 십오, 비씨는 십칠, 에이씨는 팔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빼면 되겠죠. 내접원의 넓이를 빼면 돼. 그럼 뭘 알아야 되지? 반지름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삼각형 에이비씨는 구할 수 있잖아. 자, 그럼 여기서 또다시 자, 이 문제를 풀려면 자, 첫 번째 뭘부터 구해야 된다? 내접원의 반지름부터 구해야 된다. 바로 S는 이분의 R 괄호 A 더하기 B 더하기 C 공식 이용하는 거야. 아니면 좀 더 이번에 다른 방법으로 해볼까? 좀 더 쉬운 방법. 자, 이 R을 보면 얘가 R이지? 그럼 얘도 R이고 얘도 R이야. 그러면 여기서 씨에프가 얼마냐 하면 팔 마이너스 R이죠. 근데 씨에프랑 이씨가 같거든? 그럼 얘도 뭐야? 팔 마이너스 R이죠. 자, 그럼 다른 쪽으로 갈게. 지금 얘가 R이란 말이야. 자, 그럼 얘가 얼마예요? 얘만큼이 십오 마이너스 R이죠. 그러면 얘도 얼마야? 십오, 아이고, 십오 마이너스 R이죠. 그럼 여기서 문제 어떻게 푸느냐면 십오 마이너스 R과 팔 마이너스 R을 더한 게 얼마다? 십칠이다로 문제를 푸는 거야. 자, 그래서 일 번 십오 마이너스 R 더하기 팔 마이너스 R는 십칠, 이걸 푸는 거야. 십오 더하기 팔은 얼마지? 이십, 왜 이래? 이십삼이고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은 마이너스 이알이고 십칠이 되겠죠. 자, 그럼 이알은 자, 얘를 오른쪽으로 얘를 왼쪽으로 이항을 하면 이십삼 마이너스 십칠, 그럼 얼마야? 육이지. 맞나?
그쵸? 그럼 R은 얼마? 삼이야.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뭐라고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에서 빼면 되겠지? 반지름이 얼마인 원을 빼면 된다? 삼인 원을 빼면 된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자, 십오 곱하기 팔 나누기 이. 왜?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걸 밑변으로 보면 이걸 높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그 다음 빼기 반지름이 삼인 원은 파이 r 제곱이죠. 자, 그럼 얘를 계산하면 약분돼서 사, 그럼 얘는 육십이고 얘는 구 파이인데, 자, 여기서 이걸 다 풀어주는 이유는 파이는 숫자지만 문자처럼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파이가 있는 것끼리 계산을 할 수 있어. 즉 얘랑 얘랑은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계산할 수 없단 말이야. 그냥 이게 끝이야. 여기서 더 계산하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얘는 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자, 이거 다 필기하고 문제 풀고 이거 다시 시험 본다. 계속. 자, 이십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꼭지점 C가 A에 오도록 접었다. 접었다. 이거 뭐야? 이등변 삼각형. 누구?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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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의 크기가 같고 얘가 밑각인 밑변이 뭐다? 이등변 삼각형이죠. 자, 그러면 뭐부터 구해야 될까? 바로 얘를 먼저 구할 수 있어요. 얘는 이게 구십 도니까 얼마 하면 되겠어? 구십 빼기 십육을 하면 돼. 그러면 구십 빼기 십은 팔십, 팔십 빼기 육은 칠십사 도겠죠. 자, 그러면 이게 일 번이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얘를 구할 수 있죠. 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등변인데 꼭지각이 칠십사 도니까 백팔십에서 칠십사를 빼고 나누기 뭐 하면 돼? 이를 하면 되지. 자, 백팔십 나누기 백팔십 빼기 칠십사는 얼마야? 자, 백육이죠? 나누기 이를 하면 얘는 몇 도? 오십삼 도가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럼 이제 어디로 갈까요? 바로 여기로 와서 점이랑 x를 더해서 백팔십이니까 x는 백팔십 빼기 조금 전에 계산한 얼마? 오십삼을 계산하면 되겠죠.